안녕하세요, 풀바입니다. 제가 오늘은 버터버블님의 집을 구경하려고 합니다. 집 속에 간단하게. 여기는 거실이고 노란 컨셉이래요. 노란 컨셉. 오, 잘 꾸몄다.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되나요? 그리고 여기는, 오, 여기는 뭐 펫 키우는 곳인가? 펫 키우는 곳이겠죠. 아마 펫 키우는 곳일 것 같아요. 역시나. 그리고 옆방에는 뭐가 있을까요? 옆방에는 뭐가 있을까요? 과연? 오! 여기는 보라 컨셉인가요? 보라 컨셉? 음? 이렇게 돼 있고요. 야, 아, 잠깐만. 안 돼! 꼈어. 다 순간이동 해줄게요. 자, 그리고 이쪽 2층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오, 밥 먹고 계신다. 2층은, 오, 2층도 꽤, 2층 거실은 조금 <laughs> 아무것도 없네요. 이쪽에는, 오, 이쪽에는 침실인가봐요. 여기는 핑크 컨셉? 아, 잘 꾸미셨네요. 그리고 다음 방. 흰색 방은 과연 화이트 컨셉일까요? 오! 꽤 잘 꾸몄는데요. 아, 여기는 화장실. 여기는 화장실이랍니다. 오! 나쁘지 않네요. 그리고 3층은요? 아니다. 그냥 말하지 말자. 자, 그리고 이제 3층. 3층은, 어? 과연? 오! 오! 여기도 펫 키우는 곳인가요? 여기는 어디죠?
여긴 이렇게 하고 여긴 파티장. 오, 여기 파티장. 와, 아, 잘 꾸미셨네요. 잠깐만, 비밀 공간인 것 같은데. 비밀 공간. 응? 어? 응? 우잉? 아, 여기는 막 꾸몄대요. 그래도 잘 꾸미셨는데. 그래도 다시 가볼게요. 슉. 오, 잘 꾸미셨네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유바.